하나씩 받아가시고 또 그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첫 번째 편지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내용을 보면 그들 가운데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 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여기서 말하는 너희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말씀을 듣는 성도들입니다. 그들 가운데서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복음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거했어요. 고린도 교회도 그러한 증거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사실 고린도라는 지역은 수많은 우상을 숭배하는 영적으로 음란한, 그리고 육적으로도 음란한 그런 도시였어요. 그런 도시에 하나님께서 사-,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게 하셨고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와 고린도 교회라는 공동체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들 가운데는 죽은 자의 부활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왜 그렇게 생각하였는지에 대해서는 정확한 근거는 없지만 아마도 그들이 헬라의 철학을 어, 잊지 못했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요. 헬라 철학은 영육 이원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인간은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었으며 영혼은 영원 불멸한, 영원 불멸하고 선한 것인 반면에 육체는 선하지 못하다고 생각한 그런 철학이 바로 헬라 철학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몸이란 영혼의 감옥이며 영혼은 육체의 감옥에 갇혀서 이 육체에서 벗어날 것을 간절히 바란다고 생각했어요.
영혼이 육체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출구가 뭐냐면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 때문에, 죽음으로 인해서 영혼이 육체의 감옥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그들이 생각했어요. 그런데 다시 육체를 입는 몸의 부활, 이것은 헬라 철학에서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철학의 사상에 깊이 뿌리 내려 있는 그 사람들, 아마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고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몸의 부활이 아니라 영혼의 불멸을 믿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죽은 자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오늘날에도 비슷하게 나타나요. 예수님이 성인 중에 한 명은 맞지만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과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러한 사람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은 그런 사람들에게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이라는 가정을 세워서 기록된 말씀이에요. 자, 세 가지로 준비를 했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렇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예수님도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까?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러기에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이라는 이 가정이 성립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분이 살아나신 것을 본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수가 어마어마합니다. 한둘이 아니고요. 성경에는 최소 오백 명 이상이라고 기록, 기록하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에서 팔 절인데요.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그 후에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함께 읽습니다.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만삭되지 못하여 난 사람, 보잘것없다라는 거죠. 바로 바울 자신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자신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내 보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했어요. 들은 게 아니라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직접 부활하신 것을 보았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봤으니까 봤다고 말하는 건데 잘못이 없지 않습니까? 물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는 것은 상식적인 일이 아니에요. 비현실적인 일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해요? 내가 봤으니까 봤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복음 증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내가 봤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도 내가 봤다 라고 말한 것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복음 전도 방식이었습니다. 내용이었어요. 그러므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했다라는 이 말은 수정돼야 돼요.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있다라고 수정돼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어요. 그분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는데 우리는 직접 그분의 부활을 목격하지 못했지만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하는 걸 보셨습니까? 그런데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신가요? 어떻게 알고 있습니까? 역사책을 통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거예요. 이순신이 한산도 대첩, 노량해전을 여러분들 목격하셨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부정하는 사람은 없어요. 보지 못했지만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같은 맥락이에요. 왜? 세종대왕이 한글을 창제한 것을 보지 않았는데 믿고 있고, 이순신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보지 못했지만 믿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믿지 못하고 있는가?
내가 보지 못했으니까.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니까. 여러분, 이순신이 열두 척으로 수백 척의 그 함대를 쳐부순 일, 여러분 이것이 현실적인 일입니까? 비현실적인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누구도 이순신의 그 행적을 부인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보지 않았지만 명확하게 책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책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도 같은 거예요. 보지 않았지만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도 보지 못했고, 그분이 무덤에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도 보지 못했지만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믿게 되는 거예요. 성경이 믿을 만한 책이기 때문에. 왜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직접 기록하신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고 죽은 자, 즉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죽은 후에도 부활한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그 성경의 기록을 믿으시고 그분이 당신을 위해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위해서, 여러분을 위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부활하셨다라는 이 믿음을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전파하는 것이 헛것입니다. 자, 십사 절 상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핵심은 뭐라고요? 따라합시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뭐라고요? <laughs> 이게 거꾸로 말해도 헷갈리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복음이 뭐냐라고 누군가가 물어보면 글쎄요 라고 하기보다 복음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라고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면 돼요. 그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을 것이고, 그러면 그가 전파하는 것도 헛될 수밖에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데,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전하는데 그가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예수님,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하는 것이 헛된 거잖아요.
여러분, 헛되다라는 이 말이요, 속이 비어있다, 무의미하다, 내용이 없다라는 뜻이에요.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전파하는 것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기에 전파하는 것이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전파하는 것이 헛되지 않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것이 당연하겠죠. 사람이 믿든 믿지 않든, 듣든, 듣든 듣지 않든 그것은 그들의 몫이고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전파해야 돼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전해야 돼요. 그들이 믿지 않을 거라고 해서 우리가 전하지 않으면 그들은 주님의 부활 소식을 들을 수가 없고요. 그들은 듣지 못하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면 영원한 죽음에, 그런 멸망에 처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 이웃들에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누군가 전하겠지. 네, 누군가 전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왜 나로 하여금 이 가정 공동체에 있게 하시는가? 왜 하나님은 내 주변에 이런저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만나게 하시는가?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혹시 그들이 주님을 알지 못한 사람이라면 주님은 나를 통해서 주님이 그들에게 전파되기를 원하십니다. 분명히 그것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외에 다른 이유도 있으시겠지만 분명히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기를 원하시기에 그들과의 만남을 갖게 하고 계시, 갖게 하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누군가가 전하겠지라는 안일한 마음은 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내 입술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인데요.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믿음도 헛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하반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부활이 없으면 믿음이 헛된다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그 이유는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부활의 핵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믿음이 헛되다면 이보다 더 큰 충격은 없을 거예요. 이것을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어떻습니까? 믿음이 헛되다, 믿음이 헛되다라는 것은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것과 똑같은 의미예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목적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시기 위한 거잖아요. 그런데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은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으니 예수님을 믿다가 잠든 자, 즉 죽은 사람은 망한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줄 알고 믿었는데 믿음이 헛되니까 구원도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믿음이 헛된 것이라면 이 세상의 전부가 아니고 천국이 있다는 믿음으로 사는 우리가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화창한 날 이른 아침에 교회 나와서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 우리가 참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지금 들로 산으로 바다로 그렇게 나갈 수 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예배하고 있으니 어찌 참 불쌍하지 않겠습니까? 보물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믿음으로 드리고 고난 중에도 천국을 사모하면서 믿음으로 견디고 있는 우리가 참 미련하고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그러기에 믿음이 헛된 것이라면 지금 이 시간부로 교회는 닫아야 돼요. 교회 문은 닫아야 되고요. 여러분들은 교회를 떠나서 마음이 가는 대로 살아야 돼요. 지금까지 교회와 목사에게 속고 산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든지 보상받아야 됩니다. 믿음이 헛된 것이라면, 믿음이 헛된 것이라면. 하지만 여러분, 믿음은 헛된 게 아니잖아요. 믿음이 헛된 게 아닙니다. 아멘이십니까? 그 근거가 뭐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으니까. 죽은 자의 부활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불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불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른 아침에 뭐하러 교회 가냐? 지금 날씨가 얼마나 좋은데.
이 시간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 우리가 불쌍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고 그곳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무진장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주님을 믿다가 죽은 사람은 망한 것이 아니라 가장 성공적인 삶을 산 거예요. 믿음으로 그의 영혼까지 구원받았잖아요. 그러게 지금까지 그랬듯이 여러분 믿음으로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보물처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주님을 위해서 믿음으로 드리고 고난 중에도 믿음으로 인내하고 견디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하셨어요. 그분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해주셨어요. 이것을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맛보아 경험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그 고된 인생 어떻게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들의 의지만으로 살아오셨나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으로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하셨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누군가에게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그로 하여금 나를 돕게 하셔서 그로 하여금 내 곁에 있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셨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내가 내 인생을 살아온 것 같지만 조금만 깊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의 그 보이지 않는 선한 손, 보이지 않는 능력의 손으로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 숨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은혜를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했어요. 앞으로도 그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바래요. 우리 가운데 그 누구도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이 땅에 남아있지 않고 다 그분을 영접하는 그런 영광의 순간에 우리가 참여하기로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부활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함께 믿음으로 인사할까요? 주님이 당신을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부활하셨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여러분을 위해서 부활하셨어요. 그 부활의 주님 오늘도 이 시간 함께 계십니다. 부활의 주님 우리의 일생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도 내일도 주님 우리의 생명을 부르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한 사람도 스스로 여러분들의 삶을 포기하지 마세요.
주님께서 내 생명 데려가시는 그날까지 부활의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